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집에서 영화 보시거나 게임 하시거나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요 모니터인데요. 구독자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조금 겜돌이어갖고 <laughs> 제가 너무 기다리던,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LG전자의 따끈따끈한 신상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라인업이 이번에 3가지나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바로 이게 32GQ850L인데요. 제가 영광스럽게도 이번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발표 기념 설명회에 초대돼서 다녀왔습니다. 신상 3종을 모두 먼저 만나봤는데요. 서울 롤파크에서 LG전자 울트라기어 모니터 신제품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제품들이 LCK 공식 모니터로 선정되었기 때문에 딱 어울리는 곳이었는데, 이번에 발표된 신제품은 32GQ950, 32GQ850L, 48GQ900 세 가지 모델입니다. 32형 고주사율 LCD 모니터 두 종류와 최초의 48형 OLED 게이밍 모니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셋 다 HDMI 2.1 최신 규격 탑재는 물론 DCI-P3 광색역 기준을 98% 이상 만족하고 있어서 색이 아주 선명하고 화사했습니다. 우선 32GQ950과 32GQ850L은 새로운 ATW 편광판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시야각이 드라마틱하게 개선된 특징이 있습니다. 실제로 위나 아래에서 봤을 때도 화면색이 하얗게 흐려지지 않아서 변화가 확실히 체감이 됩니다. 이 중 32GQ950은요 4K 144Hz 오버클럭 시 160Hz 사양이라서 하이엔드급 고해상도 고주사율 게이밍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신제품입니다. 제가 방구석에서 사용해본 이 32GQ850L은 게이머들이 선호하는 QHD 해상도에 무려 240Hz 지원, 오버클럭 시 260Hz 모니터라서 잔상 없이 매끄럽고 빠른 사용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상위 제품으로 소개된 48GQ900은 역시나 OLED의 어마어마한 화질을 느낄 수 있는 멋진 제품이었습니다. OLED의 장점인 깊은 블랙 표현에다 잔상을 느낄 수 없는 응답 속도와 오버클럭 시 최대 138Hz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특히 4K 해상도와 더불어서 빛반사와 눈부심을 방지하는 AGLR이 적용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가까이에서 게임하는 경우에 얼굴 비침 현상 같은 걸 최소화할 수 있도록 게이밍 모니터만을 위한 배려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고 하네요. 대형 화면 사이즈인데도 슬림한 부피감이라서 책상 위에 두고 쓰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고, 이게 마치 게임 아이템 같은 신박한 조작 리모컨을 갖고 있어서 아주 새로웠습니다. 탁상에 올려두고 누르기에 편하도록 고안된 새로운 형태의 리모컨인 게 요거 아주 참신합니다. 절대 요건 잃어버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사용해본 32GQ850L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새로운 울트라기어 32GQ850L은 32형 80cm의 대화면으로 오버클럭 시 최대 260Hz 지원 모니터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슬림한 디자인인 게 좋았습니다. 보시다시피 베젤이 굉장히 얇아서 시원시원한 화면을 즐기기가 좋았고요. 하단부에 이렇게 딱 울트라기어 마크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심플합니다. 특히 이번 라인업은 purple hexagon을 메인 컨셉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후면부의 디자인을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 조명과 함께 hexagon lighting을 갖고 있어서 은은한 조명 효과도 함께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preset을 이용해서 다른 색을 선택할 수도 있고 본인이 원하는 색을 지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 취향에 맞는 조명 경험도 가능한 점 재밌습니다. 또 섬세하다고 느낀 점이 이 모니터 받침대에도 LG전자 로고와 함께 은은한 퍼플톤이 적용돼 있어서 통일감 있는 색감이 적용돼 있습니다. 제 방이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책상에 딱 올려놓고 시원시원한 화면을 즐기면서 게임을 하기가 굉장히 좋았는데, 화질, 모니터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시기에도 화질이 되게 좋아 보이네 라고 느끼실 거예요. 게이머들이 선호하는 32형 QHD 해상도에 최신 모니터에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DCI-P3 광색역을 98% 이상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선명한 색으로 멀티미디어를 즐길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일반 색역 sRGB 모드로 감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대기업 제품이라 좀 좋다라고 느낀 포인트는 이렇게 공장 색교정을 했다라는 인증서까지 따로 챙겨주고 있습니다. 색에 민감하신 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고, HDR 600 사양이라서 최신 게임과 함께 HDR 모드를 적용해서 어두운 부분부터 밝은 부분까지 풍성한 화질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를 보실 때나 넷플릭스를 보실 때도 HDR을 사용할 수 있고요. 특히나 게임하실 때 이렇게 <laughs> 누워서 하거나 이렇게 젖혀서 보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ATW 편광판 기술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밑에서 봐도 위에서 봐도 선명하게 화질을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물론 피벗 기능도 가능하기 때문에 세로 상태에서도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 32GQ850L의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 고주사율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모니터 제어 화면에 들어가면 240Hz 지원 상황이 딱 나오죠. 그런데 오버클럭까지 적용하면은 260Hz까지 부스트가 가능해서 그야말로 부들부들한 화면으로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롤을 켜서 테스트 해보니까 와, 이거 60Hz대랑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더라고요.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은 더더욱 티가 나죠.
또 응답 속도 자체도 아주 빨라서 게이밍에 최적화된 스펙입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G-Sync나 FreeSync Premium Pro에 모두 호환되고 있어서 프레임에 따라서 화면이 찢기는 tearing 현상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최신 기능성을 제대로 즐기려면은 포트 구성하고 단자 사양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후면부에 디스플레이 포트 1.4 단자 1개, 그리고 HDMI 2.1 최신 사양 단자를 2개나 지원합니다. 저 같은 경우 윈도우 머신에는 디스플레이 포트 연결하고 플레이스테이션에는 HDMI 2.1 사양으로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노트북과 게임기 모두 완벽하게 호환이 잘 됐습니다. 특히 전면부 하단에 멀티 조이스틱 조작이 가능해서 입력 소스를 바로바로 이렇게 전환할 수가 있는데요. 최신 사양의 콘솔 게임기를 제대로 즐기시려면은 HDMI 2.1 사양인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렇게 VRR이라고 게임상에 변화하는 프레임과 모니터 상황이 완벽하게 싱크로가 되기 때문에 프레임이 변동되는 상황에도 안정적인 화면과 함께 플레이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죠. 또 콘솔 게임기나 게임 타이틀에 따라서 4K 110Hz를 지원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필수적인 사양입니다. 특히 이 모델은 QHD 사양이지만 자체적으로 4K 입력에 downscaling을 지원하고 있어서 4K 소스 연결을 자체적으로 변환해서 지원합니다. 이렇게 게임기에서 4K 출력으로 해놔도 알아서 화면에 맞게 스케일링이 되기 때문에 문제없이 호환이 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가 기능 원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아쉽게도 스피커는 장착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자체적으로 하단부에 헤드폰 단자를 지원하고 있고 DTS 헤드폰 X 음장 효과를 자체적으로 지원합니다. 바로 모니터 하단에 꽂아갖고 이렇게 게임이나 영상 감상에 쓰실 수가 있는데 이걸 적용하니까 넓은 스테이지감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이게 4극단자 사양이라서 헤드폰과 마이크를 동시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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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마이크가 달린 이어폰이나 헤드셋 쓰시는 경우에 요거 하나로 바로 꽂아서 해결하실 수도 있고요. 또 후면부에 마우스와 키보드까지 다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본체에 따로 꽂는 수고도 덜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왜 이 모니터 모델을 추천한다고 얘기했는지 아실 것 같은데, 프리미엄 제품답게 다양한 최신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서 만족스러운 게이밍 그리고 멀티미디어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더불어 시중에는 7월 중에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고사양 게이밍 모니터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안녕!